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면은, 제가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돈을 모을 때 가장 좋은 방법들에 대해서 좀 말씀들을 많이 나눴었는데, 일단 이 여섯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은 남들보다 조금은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지출 관리를 하라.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였었죠. 아까 다시 한번 이거는 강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백만 원씩 모으는 사람이 있는데 운이 좋아서 십 퍼센트짜리 적금을 가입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백십만 원 모으는데 운이 없어서 이 퍼센트짜리 적금을 가입을 합니다. 그러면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이라면 누가 나중에 더 부자가 될 확률이 많겠느냐? 그때 얘 같은 경우에는 만기 때 원금과 이자를 받는 게 천이백오십육만 원이라는 목돈을 치게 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없다 하더라도 원금만 보더라도 천삼백이십만 원이라는 목돈을 만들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여기에다가 포커스를 많이 맞추고 있으시죠. 하지만 이거는 마음대로 안 되는 거고요. 되고 싶어도 잘 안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된다 손 치더라도 이거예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강조드리고 싶은 게 저축 양을 늘리는 게 일단 우선이다. 그리고 이게 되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갈 생각을 하는 게 순서다. 그러니까 얘가 일 순위가 아니고 얘가 바로 일 순위라는 거죠. 예, 돈을 많이 모아라. 그게 바로 여기서 얘기했었던 지출 관리를 좀 꼼꼼하게 잘 하자, 이 말씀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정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자처럼 보이는 거지를 피하라라는 건데요. 제가 전에 통장 관리 시간 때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제, 저는 차가 이제 모닝이었다가 지금 아반떼를 타고 다니는데, 저랑 소득이 비슷한 친구는 그때부터 차가 좀 좋은 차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도 많은, 돈을 많이 썼겠죠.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제가 부자처럼 보이겠습니까? 수입차를 타는 이 친구가 부자처럼 보이겠습니까? 당연히 이 친구가 더 부자처럼 보이겠죠. 근데 둘 중에 누가 더 부자예요? 제가 더 부자가 되겠죠. 대부분 사람들은 부자처럼 보이는 것을 더, 어, 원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 젊은 여성분들은 입사하자마자 뭐 가방 먼저 사시는 분들이 있고, 남성분들은 이제 자동차 먼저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어저께 만난 분 같은 경우에 차를 사려고 좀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같이 나눈 말씀이 뭐냐면, 차를 정 사고 싶냐, 차가 진짜 필요하냐 했더니 필요한 건 아니래요. 너무 갖고 싶대요. 근데 안 살 수가 없대요. 너무너무 갖고 싶대요. 아, 그러면 사야지 어떻게 해요? 안 살 수는 없죠. 대신에 한 가지 원칙만 좀 지키자라는 말씀 드려요. 그게 뭐냐면, 모든 자동차를 내가 할부로 끊었을 때요, 내 소득의 오 퍼센트짜리 자동차를 사자, 이 말씀을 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 한 달에 삼십육 개월 할부로 끊었을 때 한 달에 백만 원씩 내는 자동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보통 그런 게 이제 뭐 그랜저, 뭐 케이세븐 이런 좀 고급 승용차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게 오 퍼센트면은 한 달에 이천만 원 벌면은 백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이천만 원 벌면은요, 그랜저 타도 돼요. 예. 그리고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 보통 이제 한 육십 정도 될 텐데, 그러면 한 천이백 정도? 연봉 한 일억 되시는 분들은 소나타 정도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요, 보통적으로 이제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되는 거, 이게 뭐 이제 엑센트라든지 뭐 그런 차들 있지 않습니까? 이게 보통 소득이 삼백에서 오백 사이가 되겠죠. 근데 대부분 우리 소득 여기 있잖아요. 예, 그럼 차 살 때 최대 아반떼급 이상 일 점 육, 일 점 육 이상 사지 말자라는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처음 차를 살 때 이제 이거를 그냥 어, 나 이렇게 하면 괜찮은 거야, 나 새 차 살래. 가능하면은 새 차 사지 마시고, 처음에는 잘 우리 차 잘 모르잖아요, 처음 살 때는. 그러니까 그냥 어, 그 중고차 이급 예를 들어서 아반떼다. 그럼 아반떼를 가지고, 아반떼가 예를 들어 원래 차 가격이 이천만 원이다. 그러면은 중고차 시장 가면 이천짜리가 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좀 몇 년 된, 한 키로수가 좀 많은 그런 중고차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사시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그래야지 돈을 모을 수가 있어요. 돈을 모을 수 있고, 또 초년생 때 산 차는 오래 못 타요. 왜냐하면 살면서 눈이 계속 높아지게 돼 있고, 처음부터 큰 좋은 차 타면 나중에는 미칩니다. 힘들어요. 근데 저만 결혼하고 이제 차 사면 나중에 결혼하고 애 낳고 하다 보면은 차를 분명히 바꾸게 돼 있어요. 새 차를 사든 중고차를 사든 거의 다 바꿀 확률이 대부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비싼 차 사지 마시고 그냥 거기 돈 쓰지 마시고 정차를 사셔야 되면은 저렇게 말씀드렸던 이렇게 뭐 내 소득이 오 퍼센트 내외짜리 자동차를 선택을 하시고, 또 그 차를 새 차를 사지 마시고 중고차로 좀 감가상각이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차를 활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절대 부자처럼 보이는 거지가 되지 맙시다 라는 말씀을 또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거랑 이거랑 좀 연관돼 있는 그런 얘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손해보지 않는 투자를 하자. 이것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드리면, 어, <clears throat> 제가 전에 투자할 때 이제 백이라는 걸 가지고 투자를 하면은 잘 될 경우에는 백오십이 될 때도 있고 잘 안 될 경우에는 오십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투자할 때 수익이고 손실인데 대부분 이걸 기대하고 투자를 시작을 하죠. 근데 그러지 마시고 백으로 시작을 했으면은 마지막에 뭐가 됐건 백으로 끝내자. 이게 투자에서 말하는 기본이고 이게 기술이라는 거죠. 예, 우리 기본기를 지키는 투자를 먼저 하자. 근데 그 기본기를 지키는 게 첫 번째가 적립, 두 번째가 분산, 세 번째가 장기 투자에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절대 지키면서 투자를 하시자는 거죠. 투자할 때 세 가지 안 지키고 그냥 뭔가 묻지마 투자를 하시거나 뭐 남들 얘기 듣고 따라서 하지 마시고요. 절대 손해보지 않는 투자, 수익 보려고 하지 마시고 손해보지 않는 투자를 먼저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 점점 투자에 눈이 띄어지실 거예요. 그럼 나중엔 알아서 잘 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그런 시기가 올 테니까 너무 처음부터 욕심 부리지 말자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나한테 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자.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구 권유에 의해서 뭐 상품이 좋아 보여서 이래서 가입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돈이 필요한 이유는 내 인생을 아름답게 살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 거지 않겠습니까? 내 인생이 진짜 행복하고 남부럽지 않게 살고 싶기 때문에 우리가 돈이란 걸 잘 모아서 쓰시는 건데, 쓸 때 잘 쓰시려면은 상품에 맞춰서 돈을 가입하지 마시고요. 나한테 필요한 게 뭔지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상품으로 금융 포트폴리오를 만드셔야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아 보이는 상품에 따라 맞춰서 상품을 가입하다 보면요, 내 인생에 따라서 상품이 따라오는 게 아니고요, 금융상품의 환경에 따라서 내 인생이 거의 맞춰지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슬픈 얘기입니까? 예, 주도적인 삶을 사는 게 인간의 가장 큰 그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렇게 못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지 마시고 나한테 맞는 포트폴리오를 짜자. 그러려면은 현황 파악을 먼저 하시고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워라. 그리고 그 계획에 적합한 금융상품을 가입을 해라. 이 네 가지 원칙을 좀 지켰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좋은 빚이 있고 나쁜 빚이 있습니다. 옛날 어른들은 이러죠. 빚 있으면 무조건 안 좋은 거야. 빚지지 마 라고 말씀을 하신 옛날에 고금리 시대에는 그게 맞는 말이었죠. 이자가 보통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랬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이자가 그렇게 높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절하게 빚을 활용하는 건 레버리지 효과를 느끼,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도 좋은 빚이 있는데요. 좋은 빚이 뭐냐면 집을 살 때 제 돈으로 다 사지 않고 제 돈은 좀 키핑을 해놓고요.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그래봤자 이자가 삼 퍼센트가 채 안 돼요. 그러면 제 돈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티에프 같은 것들을 좀 꾸준히 활용을 하면은 은행 이자 내는 것보다는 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남의 돈 써가지고 내가 한 달에 이제 일 년 동안 총 예를 들어 이자를 뭐 백, 이백만 원 낸다. 근데 내 돈 가지고 총 운용했던 삼백만 원 냈다. 그러면 이백만 원 이자 내고도 백만 원 남죠. 이게 바로 내 자산을 증식시켜주는 좋은 빚이라는 거죠. 근데 나쁜 빚은 뭐냐면요. <clears throat> 대표적인 카드 할부, 자동차 할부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나의 자산 형성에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것들, 대표적인 게 바로 자동차 할부라든지 뭐 이제 어디 여행 갔다가 물건 구매하실 때 할부를 끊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또는 뭐 소비 활동을 하고 싶은 돈이 없어가지고 급하게 마이너스 통장을 뚫어가지고 돈 쓰시는 분들 있죠. 예, 그 달콤한 유혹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그런 나쁜 빚들 가지고 있으면 점점 나의 자산을 갉아먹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절대로 피하시고, 빚이라고 무조건 나쁜 빚은 아니고 좋은 빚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것도 같이 좀 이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경제를 습관적으로 공부하시는 방, 그 습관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가 농경사회도 아니고요.
원시시대도 아니죠. 원시시대 같은 경우에 사냥을 잘하는 게 최고죠. 농경사회는 농사를 잘 짓는 게 최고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는 경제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 모든 자본 시스템이 돌아가는 구조를 그냥 한마디로 일컬어서 말하는 게 바로 경제지 않습니까? 이 얘기는 겨-, 자본주의에 살면서 경제 공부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원시 시대에 살면서 농, 그 사냥을 하지 않겠다라는 거고요. 농경사에 살면서 농사를 짓지 않겠다는 말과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본주, <coughs> 자본주의에 살면서 경제 공부를 뭐 석사, 박사급처럼 하실 필요는 없겠죠. 그냥 생활 경제 수준으로 금리가 뭔지, 뭐 환율이 뭔지, 그리고 뭐 물가가 뭔지, 뭐 실질 가치가 뭔지 이런 것들, 기본적인 것들은요. 서점 가시면 책 엄청 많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 뭐 공부할 때 도움된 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책들 활용을 하셔가지고 일반적인 경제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들은 좀 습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가장 좋은 게 경제 공부할 때 가장 좋은 게 바로 이제 그 경제 신문을 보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그거 보라고 하면 잘 안 보죠. 왜 안 보냐면은 보면 어렵거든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재미도 없고 졸립니다. 예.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보시다 보면요. 나중에는 다 눈에 들어올 때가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경영학과를 나왔고 이제 그 관련 자격증을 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경제신문을 보면은 되게 어려웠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 하루에 경제, 아침에 그냥 삼십 분 만에 경제신문 세 개를 완독을 하거든요. 중요한 것만, 이제는 중요한 게 뭔지가 눈에 딱딱딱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이제 힘들지만 꾸준히 연습한 사람과 처음에 좀 어렵고 힘들다고 그냥 손 놔버린 사람이랑은 나중에 경제 시스템, 자본주의에 살면서 인생이 같을 수가 없죠. 제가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자가 우리와 다른 이유는 뭐냐면 경제 공부를 하신 분들이고 금융을 이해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투자를 하더라도 손해보지 않고 수익을 좀 낼 수가 있는 거고요. 빚을 가지고 활용을 하시면서 조금 더 레버리지 효과, 남의 돈은 조금 이자를 주더라도 내 돈 가지고 큰 돈 만드는 거, 이런 레버리지 효과를 내-, 만들 수 있는 근간에 있는 힘이 바로 바로 경제를 공부하는 습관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에 관련된 거, 이것들만 우리가 잘 기억, 기억하고 계시면 오 년 후, 십 년 후에 내 옆에 있는 동기들보다 나랑 거의 비슷한 돈을 버는 수준의 그런 친구들보다는 다른 건 모르겠, 인성이나 이런 건 모르겠지만 경제적으로나만큼은 내가 조금 더 한 발 앞서 있는 그런 사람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우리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죠? 내가 다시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대학교 때로 돌아가면 공부 진짜 열심히 하고 싶은데 아, 그때 왜 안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그때로 돌아갈 수는 없죠. 그러나 지금 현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게 바로 저는 경제 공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무겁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를 위해서 또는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 경제 공부하시는데 조금 이제 노력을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일단 여기까지가 제 이제 처음 일 강부터 쭉 다 진행을 했었는데 이렇게 쭉 얘기한 내용만 다 알고 있으셔도요, 잘할 수 있다는 아니고요. 어떤 걸 공부해야 될지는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펀드가 이런 거였지? 그러면 좀 더 세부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는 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또는 채권과 관련된 거는 조금 더 공부할 수 있는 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참고자료 진짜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에서 조금은 눈에 띌 수 있었던 그런 강의가 됐었길 희망하는 바람이 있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강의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